네, 지금 저는 최고의 인기 그룹이죠. 제5열의 소속사인 우엔박 엔터테인먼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. 5열의 보컬 동훈과 배우 소다미 씨가 1년째 열애 중이라는 소식에 놀란 팬들 때문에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현장입니다.
아직 확인된 바 없습니다.
아이고, 이제 끝났다. 아유, 이 자유연애 시대에 연애 좀 했다고 이 난리가 났어. 아유, 자, 다들 이제 퇴근합시다. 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먼저 갈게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.
둘이 호텔에서 나오는 사진이 있다는 건 거짓말인가 봐요.
열애설 부정하는데 왜 하루 종일 걸렸겠어요?
나도 들어가 볼게요.
저도 가보겠습니다.
네.
딜을 한 거지. 사진이랑 다른 특종이랑. 아니면 제5열 월드투어에 참여시킨다든가?